무더운 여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엄지척하면서 건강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건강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 한번 더 할까요? 오늘 당신이, 예, 오늘 말씀의 주인공 되십시오. 예, 말씀의 주인공 되십시오. 다시 시작하는 힘, 다시 시작하는 힘 스물두 번째 시간, 오늘 동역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음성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예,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생각, 내 상상, 내 생각되고 내 생각과 내 상상대로 되면은 우리가 굳이 하나님 믿을 이유가 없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내 생각과 내 상상 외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 선지생도 가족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엘리사 밑에서 신앙훈련을 받던 선지생도, 요즘식으로 말하면 이제 전도사님, 전도사님 한 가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전도사님이 어느 날부터 몸이 이제 시름시름 이제 앓기 시작합니다. 기도도 해보고, 뭐 선지생도였으니 얼마나 기도 많이 했겠어요. 중보기도도 많이 했겠죠. 또 약도 써보고, 어, 그렇지만 결국 더 병은 중해지고, 어, 빚만 남고 이제 남기고 죽게 됩니다. 문제는 이제 남겨진 가족이었습니다. 병치레하는 남편을 어떻게든 회복시켜 보려고 노력하는 가운데 이제 빚을 지게 됐어요. 근데 남편이 죽자마자 돈을 빌려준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돈을 내놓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돈을 갚지 않으면 두 아들이 있는데 이 두 아들 데리고 가지고 내가 종으로 삼겠다라는 그런 엄포를 놓습니다. 선지생도 아내는 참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마음이 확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피할 수 없는 현실 앞에 부딪혀. 이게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 앞에 딱 당신이 딱 부딪히다 보니까 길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뾰족한 수도 없고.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남편의 그늘 아래 좀 피할 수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제 남편도 없어요. 오로지 혼자서 이 가장 시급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때 당시 여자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흔치가 많은, 많은 일이 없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삿바느질로 이렇게 하고 또 남의 집 가서 허드렛 일을 하고, 근데 그런 일로 이 빚을 갚을 능력이 없었어요. 깊은 절망감이 이 아내에게 다 다가왔습니다. 그냥 죽어버릴까? 근데 죽으려고 생각하는데 또 하나님 믿는 사람이고, 또 죽으려고 하면은 또 남겨질 자식을 생각하면 그것도 또 못할 일이라 생각하니까 죽을 수도 없고. 그래서 선지생도 아내는 고민 고민하다가 남편의 스승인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가지고 정말 이 마음이라도 좀 톡 퍼놓고 이야기 좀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러 갑니다. 그런 이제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가지고 지금의 상황을 다 이야기합니다.
이야기하니까 이제 마음이 뭐 문제는 그대로 있지만 이야기하니까 답답한 마음이 이제 좀 어느 정도 풀어졌을 때 한참 이야기를 듣고 있던 엘리사 선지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너 집에 무엇이, 무엇이 있냐? 너 집에 무엇이 있느냐? 우리 집에 기름 한 그릇밖에 없어요. 그 말을 듣고 엘리사, 엘리사 선지자가 여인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동네에 가가지고 그릇을 빌리되 네가 빌릴 만큼 빌려라. 그리고 그릇을 다 빌리면 문을 닫고 네 아들들과 함께 집에 있는 그 기름을 빌려온 그릇에 부으라. 그리고 그 그릇이 차면 또 옮겨놓고 또 부으라. 그렇게 이제 권면을 합니다. 선지생도 아내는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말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그릇에 집에 그릇, 기름 한 그릇 있는데 또 그릇에 빌리라고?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릇을 빌려온 이제 그 그릇에 이제 빌려온 그 그릇을 이제 챙겨놓은 그 방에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들과 함께 이제 딱 문을 닫고 그래서 이제 집에 있는 그릇에 기름을 딱 붓습니다. 근데 참 희한한 일이 생겼습니다. 분명히 그릇에, 그릇에 있는 기름이 사라져야 되는데, 없어져야 되는데 계속 나오는 거예요. 마치 큰 댐 안에 물이 이렇게 딱 갇혀 있는데, 큰 댐 안에 물이 있는데 수문을 여면 그래서 물이 확 계속 나오듯이 기름이 그렇게 계속 그 그릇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도 빌려온 그릇이 그릇에 다 찰 때까지 기름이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에 이제 그릇에 이제 딱 기름이 다 찼을 때, 그때 이제 기름이, 기름이 멈추게 됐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을 경험한 이 선지생도 아내는 가장 먼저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이 선지생도 아내의 그 말을 듣고 표정이 어떻게, 어떻게 했을까요? 네. 할렐루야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그러면 이제, 이제 그걸 가지고 팔아서 빚도 갚고 생활비로 써라. 그렇게 이제 일러줍니다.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이 여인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서로 기쁨을 나누고 집으로 돌아갈 때 여러분 어떤 표정을 짓고 집으로 돌아갔을 것 같아요? 어떤 표정? 얼굴에는 감격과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얼굴을 하고 집으로 돌아갈 때 이제 상상을 해봤어요. 집으로 돌아갈 때 중간중간에 손을 두고 할렐루야, <laughs> 영광의 세리머니를 딱 하면서 또 중간에 할렐루야.
마치 이제 우리 그 축구 선수들 골 넣으면 이렇게 하는 것처럼 사랑의 세리머니, 예, 그렇게 하고 집으로 돌아갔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처음에 선지생도가, 선지생도 아내가 엘리사 선지를 찾아갈 때는 하소연하려고 찾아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가지고 전혀 기대도 하지 않았던 그 놀라운 이적, 기적을 이 아내가 이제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단번에 해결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전능자이십니다. 부족함을 풍성함으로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으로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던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이 그런 하나님을 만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배 끝나고 여러분 집으로 돌아갈 때 운전대를 잡고 <laughs> 집으로 돌아갈 때 쓰가 묻고 할렐루야 이렇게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그런 예배 이후에 그런 여러분 시간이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놀라운 일을 행하신 분이라고 했습니다. 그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어, 어느 대학병원에 이제 소아과 의사로 재직하고 계신 분이 이제 간증을 하나 올렸더라고요. 예, 인터넷에 올라온 간증인데, 그게 어떤 간증이냐면, 그가 이제 어느 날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데 다른 병원에서 고치지 못해가지고, 예, 한 환자가 자기에게 왔습니다. 근데 이 애가 어린아이였습니다. 이 환자 어린아이였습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아이가 하루에 두 번씩 고열, 고열과 고통으로 막 쓰러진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병원에 가가지고 강력한 항생제를 써봤지만 효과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정확한 원인도 발견하지 못하고, 그래서 이제 그쪽 병원에서 배를 가르자, 개복 수술하자, 그렇게 권했답니다. 하지만 이 아버지는 차마 그 어린 자식의 배를 가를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 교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 아이를 맡은 교수님은 이제 기도를 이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어머니에게 예수 믿냐고 물어봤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니까 그러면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아, 이렇게 이제 기도 부탁을 하고, 그리고 검사를 했는데 검사 결과가 났습니다. 이 앞전 이 병원에서는 검사 결과를, 그러니까 이 원인을 몰랐는데 이분이 이제 결과를 이제 원인을 안 하는데 그 원인이 뭐냐면 간 농양이라고 합니다. 간 농양. 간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농양이 생긴 것입니다. 결국 먼저 있던 병원처럼 항생제, 강력한 항생제로 이제 치료를 시작하게 됐는데 신비한 일이 생겼습니다.
이틀 후에 열이 내려가고 이 주 후에 거의 정상이 되었고 한 달 후에 아이가 완전 회복되어 퇴원하게 된 것입니다. 옆에 있던 이제 인턴이나 레지던트 뭐 의사 선생님께서 이 교수님에게 물어봤겠죠. 교수님, 먼저 병원에서도 똑같은 치료를 했는데, 먼저 병원에 똑같이 이제 항생제 치료를 했단 말입니다. 똑같이 치료했는데 왜 거기서는 조, 좋아지지 않고 여기서는 좋아졌을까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수님께서 그 의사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기서는 한 가지 약을 더 썼지. 그게 뭔 줄 안가? 뭔데요? 기도 마이신이네. 기도 마이신. 당신도 기도하고 엄마도 기도하고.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상상하지도 못한 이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문제 만날 수 있어요. 낙심거리, 좌절거리, 포기거리 문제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문제를 만나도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시니까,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문제 해결할 능력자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 아, 이거 내가 생각할 때 이건 안 될 거라는 그, 이, 그 일, 우리 하나님은요, 그 일을 뛰어넘어서 일을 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기 원하신다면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 보면 이런 마음을 가지라고 했어요. 어떤 마음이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에게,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전심입니다. 전심. 전심으로. 마지막 보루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전심으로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우리 하나님이 일하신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 하나님은 상상할 수 없는 사람을 구원하여 쓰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반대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를 예수님을 전하는 자로 만들어 쓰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참, 그러고 우리 하나님 얼마나 재미있으신 분인지 몰라요. 참 유머스러우셔요. 유머스러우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이 그런 사람 아닙니까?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녔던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이제 제자들에게 나 예수 믿고 변화되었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나 예수 믿고 변화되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믿질 않습니다. 그게 이제 오늘 본문 이십육 절이에요. 자, 우리 이십육 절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교회를 잔멸하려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니는 것을 사명처럼 여겼던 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와가지고 나 예수 믿게 되었어요. 나 변화되었어요. 그렇게 말 누가 믿겠어요? 누가? 제자들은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됐습니다. 사울이 이렇게 예수 믿는 척 해가지고 위장해가지고 접근한 후 예수 믿는 사람들 다 파악해가지고 한꺼번에 체포할지도 모르니까 속지 말자. 그런 생각까지 하게 했다, 했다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이. 그만큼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사울은 진짜 예수님 만났잖아요. 그리고 진짜 변화되었잖아요. 여러분 누가 이렇게 변화시켰어요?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하나님이 그렇게 변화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상상할 수 없는 이 한 영혼을 구원시켜가지고 쓰시는요 연출자시에요. 연출자. 여러분 우리나라 그 교회사에도 그런 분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한국 초대교회 대부흥사. 그러면 이제 우리 김익두 목사님, 이 김익두 목사님 우리 많이 거론합니다. 이분 이제 일제시대 때 평안도 신천에서 유명한 깡패였답니다. 유명한 깡패. 사람들은 김익들, 김익두를 만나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그렇게 정현수 앞에서 기도할 정도로 그렇게 깡패짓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것과 이제 예수 믿고 새 사람이 된 후에 이제 부고장을 돌립니다. 부고장. 예, 부고장. 김익두가 죽었는데 몇월 며칠 날 장례한다. 사람들은 그가 죽었던 소식에 기뻐했습니다. 그놈 잘 죽었다. 그런 심정으로 이제 장례를 구경하려고 장례식을 치른다는 그 장소에 모아서 이제 이렇게 거기에 가지고 이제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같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제는 편하게 살게 되었다는 안도와 기쁨과 그 다음에 이제 더 이상 근심 걱정 없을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딱 앉아서 이제 장례를 딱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죽었다고 했던 김익두가 딱 걸어 나오는 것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당황했겠어요, 사람들이. 혼비백산해가지고 아이고 이제 우리 죽었다. 이게 죽었다. 어쩔 줄 모를 때, 그럴 때 이제 이 사색에 되어 있는 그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김익두 목사님이, 김익두 그때 당시에 김익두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과거의 김익두는 죽었습니다. 이제 저는 예수님 안에서 새로 태어난 김익두입니다. 그동안 저의 잘못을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그러면서 그들 앞에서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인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이 김익두는 매일 동네를 다니면서 예수님 믿으라고 전도를 했었고, 그를 본 사람들은 아, 정말 저 사람이 바뀌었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됐다는 것입니다. 뭘 통해서 보게 됐냐? 늘 이렇게 여러분 깡패가 이렇게 그러되 막 인상 속에 이렇게 막 꿀렁하면서 이렇게 기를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늘 이렇게 험상없게 일그렸던 그 얼굴 표정이 온화한 미소, 이 미소로 온화한 얼굴 표정으로 바뀌었고, 입만 열면 튀어나왔던 그 욕설이 다정다감한 음성으로 바뀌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사람들, 아, 저 사람 정말 바뀌었구나, 그걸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믿지 못한 사람이 있었답니다. 정말 저 사람이 바뀌었을까? 그래서 어느 날 정말 저 사람이 바뀌었네 안, 안 바뀌었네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김익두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전도하려고 할 때 몰래 기다렸다가 구정물 있죠. 구정물을 한번 빡 찌끄러버렸, 이게 빡 뒤집어 이렇게 씌웠답니다. 김익두 뭐 이제 김익두 그분이 이제 다 그걸 다 물을 다 이렇게 딱 닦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당신은 옛날에 김익두가 죽었다는 사실을 기뻐하시오. 만일 그가 살았다면 당신은 지금 성취 못했을 것이요. 하지만 지금의 김익두는 옛날과는 다른 새로 태어난 사람이라고. 그러면서 털털 털고 가버리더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상상에는 누가 했겠어요? 저 깡패 같은 저놈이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다니. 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상상할 수 없는 사람, 우리가 봤을 때 도저히 예수 믿을 것 같지 않는 그 사람, 그 사람을 예수 믿게 만들고 변화시키는 연출자이십니다. 네. 여러분, 멀리 볼 것도 없어요. 우리 자신만 봐도 그렇잖아요. 너가 예수 믿고 교회 다닌다고? 너가? 내 인생을 아는 사람들, 나의 과거를 아는 사람들, 나와 어렸을 때 같이 다녔던 친구들이 너가? 그렇게 의에 의문하면서 되묻는 그런 사람들도 아마 분명히 우리 안에 있을 것입니다. 믿지 못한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믿고 이렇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 같은 사람이 예수 믿고 변화되었다면, 나 같은 사람이 예수 믿고 변화되었다면, 다른, 다른 사람도 예수 믿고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능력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저 사람 아예 안 돼. 뭐 저 사람 예수 믿지 않을 것 같아. 그리고 포기하면 그때부터 역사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예수님을 전하고 중보 기도를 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런 기대를 가져야 돼요. 반드시 저 영혼도 변화된다. 반드시 저 영혼도 예수 믿게 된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울이 그랬습니다. 전혀 예수 믿을 것 같지 않은 이 사람이 나 예수 믿었어요. 나 예수 믿고 변화됐단 말이에요. 라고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 제자들 가지고 좀, 좀 받아주세요 했는데 예루살렘 교인들은 이 핍박자 사울을 영적 가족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를 두려워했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렇게 계속 거절을 당하고 있을 때 사울을 돕는 자가 딱 등장합니다. 바로 이로의 아들, 곤면의 아들이란 변명을 갖고 있는 바나바. 바나바는 먼저 사울을 사도들에게 데려갑니다. 사도들에게 데려가서 그의 행적을 자세하게 설명해가지고 신뢰를 얻도록 합니다. 신뢰를 얻도록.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 겪었던 내용을 그대로 전해줍니다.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강렬한 빛에 둘러싸여가지고 꼬꾸라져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가 다메섹 가서 복음을 전했던 이런 모든 일, 이 상황, 이 있는 그대로 사실을 그대로 사도들에게 전해줍니다. 그게 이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자, 이십칠 절로 가볼까요? 시작. 바나바가 데리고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처럼 바나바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있었던 사건으로부터 예루살렘에 오기까지 사울의 행적을 상세하게 묘사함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신뢰하도록, 이 사울을 신뢰하도록, 진짜 믿구나, 이걸 신뢰하도록 도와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한 가지 또 지혜를 얻게 됩니다. 진리, 하나, 한 가지 지혜를 얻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예수 믿는 자녀들을 위하여 적재적소에 돕는 자를 예비해 두신다는 것입니다. 돕는 자, 적재적소에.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주 믿는 자녀들을 위해서 세밀하게 우리를 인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돕는 자를 딱 준비해 두셨다가 때에 맞게 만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때에 맞게. 제가 처음에 당진 땅에 왔을 때 교회를 이제 개척을 하려고 하는데 상가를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이 당진 땅에 아무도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부교역자로 이렇게 섬겼을 때 같이 신앙생활했던 이제 권사님 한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그 권사님 전화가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목사님, 당진 땅에 내 남자친구가 있, 내 남자 동창이 있는데 그분 한번 만나보십시오. 그러면서 전화번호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전화번호를 받고 이제 얼마 후에 이제 전화를 해서 약속 장소에 가서 이제 만났습니다. 저보다 연배가, 나이가 많으신 분이십니다. 근데 얼마나 친절하게 깍듯이 대해 주시는지, 아, 제가 그냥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이제 이분이 이제 이렇게 교회를 개척한다고 하니까 <laughs> 아마 이제 좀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부부가 이제 교회를 등록하셔가지고 함께 이제 외롭지 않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이제 상가를 얻으려고 했을 때 결정적으로 이, 이분이, 이분이 알고 있는 그 건물 주인을, 예, 조물주 바로 다음에 건물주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 건물주, 이 건물주와 이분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우리 교회 상가, 지금의 나음교회 자리, 그 자리, 그 자리를 얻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분이 이름이 누구냐? 전용배 성도라는 분이십니다. 전용배. 지금은 이제 당진 외곽으로 이사 가셔가지고 자주 뵙지는 못하지만 가끔씩 뵐 때마다 항상 저를 그냥 깍깍 깍깍하게 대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을 붙여서 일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아마 여러분 삶 가운데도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 보니까 이처럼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이런 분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이렇게. 에벤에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여러분 오늘 이 순간까지 좋은 분을 만나서 오늘 여기까지 오게 하신 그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더 좋은 사람 많이 붙여주셔가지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어떤 말씀이냐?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사랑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적재적소에 나에게 가장 복된 영혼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딱 붙여주셔가지고 살맛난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 기대하십시다. 자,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이 바나바의 도움으로 사울이 변화되었다는 것을 사도들도 제자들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이제 더욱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사울을 못마땅하게 여긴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울을 막 죽이려고 애를 쓸 때, 그때 형제들이 사울을 위험한 장소에서 벗어나 사울의 고향인 길리기아 다소까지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도록 도와줍니다. 그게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자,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아멘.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애를 쓰고 있었다. 여러분, 아이러니 하잖아요. 예전에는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러 다녔는데 이제는 본인이 예수 믿고 이제 이런 역전에 이제 그런 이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위험한 지경에 이르게 됐습니다. 근데 형제들이, 형제들이 도와줘가지고 그 위험을 피하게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죽을 수, 죽임, 이렇게 위기 가운데 있을 때 돕는 자를 통해 가지고 사울이 그 위기에서 벗어나가지고 자기 고향까지 가도록 예, 하나님께서 이제 형제들 붙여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걸 통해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하나님의 진리를 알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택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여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호하신다는 거죠. 보호하셔요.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 받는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할렐루야, 어려움이 있으면 피할 길을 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바나바, 형제들, 이 사람들이 다 누구냐? 예수 믿는 사람들. 그러니까 사울 편에서는 예수 믿기 전에 이 사람들은 원수였는데 예수를 믿고 나서부터 사울에게는 이 사람이 뭐가 된 거예요? 동역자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동역자. 그래서 여러분, 사울이, 사울이, 사울이 바울되고 바울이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이렇게 도움을 주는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동역자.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이 편지 쓸 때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하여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런 표현을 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도 나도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야. 하나님의 동역자. 여러분, 바울이 바울 된 것은 바울 혼자서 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동역자들. 근데 이게 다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들. 여러분, 교회 목회는 목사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동역자의 관점에서 같이 해야 되는 것이죠. 동역자. 여러분, 우리 옆에 분은 우리 한번 인사할 거예요. 당신 나의 동역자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 사울이 이 동역자들을 통해서 이제 새롭게 이제 진짜 바울로 이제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시작하는 힘은요, 이런 축복된 만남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있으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삼십일 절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삼십일 절로 가볼까요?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저는 삼십일 절의 말씀, 우리 교회의 말씀 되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동역자들 함께하고 같이 세워가고, 그래서 더 수가 많아지는 교회, 이런 교회, 이런 교회, 우리 그런 교회 우리 꿈꿔보십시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동역자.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우리는 때로는 우리 때, 때로는 우리는 음, 예, 동역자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영원토록 나와 함께하는 동역자가 계신데 그분이 누구시냐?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성령님을 동역자 삼으시고 내 주변의 사람들 동역자 삼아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껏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삼십일 절. 자, 오늘 우리 교회의 말씀, 내 말씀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 마지막 삼십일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여러분 가정의 평안이 더 든든히 서가기를 좀 축복합니다. 그리고 좋은 일이 더 많아지게 될 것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기대하며 사십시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하심이 앞으로 너를 위한 축복된 만남이 준비해 놓고 있으니 기대해라. 그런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의 동역자로서 함께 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그 소망과 그 앞길 위에 오늘도 땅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코로나에서 최전방에서 덥게 이렇게 어렵게 일하고 계신 우리 의료진들과 행정당국과 이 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과 모든 권속들과 함께 예배하지 못하지만 영상으로 들이 예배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청년 세대들, 이 예배 현장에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과 오늘 등록한 믿음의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있을지어다. 아멘.